배주영입니다. 오늘은 내가 만든 프라이드 피자 가게 리뷰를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찌리리잠. 이게 감시 카메라나 보네. 어, 아, 보인다. 보여. 거울을 왜 해놨대? 불, 끄덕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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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끄덕. 배터리 낭비, 배터리 낭비. 문 열고, 나가고. 어, 세탁이다. 오늘 왜 이쪽은 없지? 왜 없지? 왜 없지? 아, 폭시 못 나오구나. 폭시 왜 울고 있어? 왜 울고 있어? 내가 때려서 그래. 기억 프레디도 울고 있당. 애는 왜 웃고 있어? 이야. 많아. 안녕. 안녕, 보니. 안녕, 프레디. 보니, 넌 왼쪽으로 가. 치카, 넌 오른쪽으로 가고. 지지지. 프레디, 팍팍팍. 치카, 알겠어. 너 내가 오른쪽, 아, 왼쪽으로 가라고. 아니, 오른쪽으로 가라고 좀. 알겠어, 갈게. 폭시. 잉, 폭시. 나는, 그러면은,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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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감시카메라, 감시카메라를 부술게. 난 감시카메라 어떻게 부수냐고, 이 바보야. 한편, 구형들에서는, 흠, 신형들이 제법이군. 우리가 가서 죽이자. 아니, 그럴 리는 없을 거야. 그래, 우리가 죽이자. 그래, 죽여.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하지? 신형들은 세잖아. 그래, 맞아. 우리보다 힘도 세지. 왜냐면 우리는 너무 낡았어. 그래도 우리 힘을 내서 저녁, 우리 이제부터 힘을 내서 경비원을 잡자. 잉, 올라가지를 못하겠어. 아, 아, 이쪽이 아니네. 아니, 이쪽이 아니잖아. 어, 계속 말하는 걸 들었는데 날 죽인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감시 카메라를 보자. 어? 응? 불 켜. 아, 배터리 낭비지. 아, 내가 왜 문을 닫아놨지? 아니, 아니, 악당들이 올지도 몰라. 어, 됐다, 됐다, 됐다. 저리가, 저리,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다음 회 계속됩니다.